네, 국박송의 큐티 뿌띠. 네, 저희 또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고등부 여러분. 네, 오늘 우리 시편 8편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본격적으로 말씀을 보기 전에 먼저 기도를 해야겠죠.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달음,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해서 우리 잠시 동안 우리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오늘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묵상 가운데, 말씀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강화해 주시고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8편 말씀인데요. 우리 한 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중해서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네. 먼저 우리가 이제 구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하게 오늘은 앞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면 시편은 표제어가 참 중요합니다. 표제어라고 하면은 본격적으로 성경의 내용이 나오기 전에 앞에 달려있는 제목과 같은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편 8편에 나와 있는 표제어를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맨 위에 있는 내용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다윗이 쓴 시, 노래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하게 시편 8편은 시편 전체로 봤을 때에 처음으로 나오는 찬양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놀라우심을 찬양하며 부른 노래라는 것이죠. 다윗이 쓴 시입니다.
구조를 먼저 보시면은 1절, 2절 저는 이렇게 나눠보았는데요. 하나님의 이름, 그 다음에 3절, 4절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5절, 8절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끝나고 있는 구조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별하게 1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1절이 마지막 9절에서도 반복되어 나타나면서 이 시편, 이 찬양의 고백이 마무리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전문 용어로 말하면은 수미상관 구조라고도 말을 하고요, inclusio라고도 합니다. 그럼 우리가 본격적으로 내용을 하나하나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제 주의 이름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두고 좀 묵상을 해봤는데요. 먼저 1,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그 주제라고 했습니다. 1절의 중요한 표현이라고 보면은 주의 이름일 것입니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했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주의 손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Made in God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볼 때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부산에 사시니까요, 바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바다와 상관없는 지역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몰라도 바다를 참 좋아합니다. 부산 참 좋습니다. 어디를 가던 바다가 있지 않겠습니까? 바다를 볼 때마다 저 멀리서 다가오는 파도, 이런 규칙적이면서도 불규칙적으로 다가오는 그 파도를 볼 때마다 참 놀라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바다를 볼 때마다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에 대한 놀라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바다의 거대함에서 자연의 경이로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500년대에 살았던 존 칼빈 목사님도 이 자연 만물을 보면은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Made in God이죠. 그러니까 로마서 1장 20절에도 잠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바울이 이 하나님은 그가 창조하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을 보여주셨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부산 바다에도 하나님이 계시겠지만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 우리 관계 속에서, 우리 곳곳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시인이 1절 마지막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1절 마지막 보시면은 아름다운지요 다음에 뭐라고 하죠? 주의 영광이 온 하늘을 덮었나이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 가운데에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아주 놀라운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1절에 이 주의 이름 반대해서 2절에 넘어가서 보면은 주의 대적이 나오죠. 원수가 등장을 합니다. 주의 대적은 주의 이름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말하는 것이겠죠. 한마디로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2절에서 말씀하고 있나요? 한번 볼까요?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 그리고 이는 원수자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는 것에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교만한 자들을 나 자신밖에 모르는 저 세상을 겸손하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스스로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기의 이름을 높이려 하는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저들이 마치 깔보고 우습게 여겼던 그 대상으로 여겼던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낮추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까요? 뭐가 중요합니까? 1절에 뭐가 중요했습니까? 예, 주의 이름이죠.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아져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만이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창조의 목적, 우리가 존재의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바다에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고요. 학교에서도 우리가 꼭 개학하면 학교에 가지 않겠습니까? 학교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부를 하는 목적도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1절, 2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 주의 이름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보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볼 수 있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오늘 나는 주의 이름을 살아가고 있나? 아니면 주의 대적으로 살아가고 있나? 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질문에 제대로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내 자신을 놓고 돌아볼 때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이름을 위해서, 내가 중심이 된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이 더 많아요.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면 3절 말씀을 봐야 됩니다. 다윗이 고백하였던 이어지는 3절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나요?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3절을 보시면 어떤 고백을 하냐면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본다. 그러니까 하늘을 본다는 것이죠. 하늘을 봅니다. 하늘. 단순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하늘을 멍 때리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하신 하나님, 그곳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죠.
앞서서 부산 바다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 바다를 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다를 그냥 멍 때리고 보는 것으로 아, 아름답다 감탄하는 것으로 끝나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죠. 이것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하는 거잖아요. 아, 아름답다 이 하자는 거잖아요. 우리가 달라야 될 게 뭐냐면 바다를 볼 때에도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 아, 저 친구를 만드신 하나님, 아, 저것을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이 거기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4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라고 시작하는 그 표현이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이 진짜 보잘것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정말 연약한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그 사랑으로 붙잡아 주신다라는 고백입니다. 뭐 놀라운 고백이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냥 버려두시지 않고 그들을 위한 옷을 만들어서 입히려고 하셨던 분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후에 죄를 지었다고 실패했다고 그냥 버려둔 자식처럼 살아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내가 달려 죽어야 할 저 십자가 대신 지시면서까지 끝까지 나를 사랑하신 사랑. 그 사랑이 저 하늘에 하나님의 창조하신 만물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믿겨지십니까? 나 같은 죄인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위대한 사랑이 느껴지시나요? 그러면 우리가 5절에서 8절 말씀에 넘어가서 보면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이 나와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질문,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 하나님 안에서의 그 삶의 분명한 목적을 정확히 우리에게 보여주죠. 7절 말씀, 아니 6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돈 중심, 학벌 중심의 세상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학교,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나의 삶, 그것을 이 땅 가운데 세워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최고로 여기면서 하나님의 이름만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세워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더 이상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 여기에 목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마지막 9절 말씀인데요. 시인은 그런 자기 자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마치 다짐이라도 하듯이 1절 처음에 드렸던 이 고백을 9절 마지막에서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이름, 그러니까 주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주의 이름으로 끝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하루의 시작도 주님의 이름, 하루의 마무리도 끝나는 것도 주의 이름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처음도 끝도 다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삶의 순간순간 주의 이름을 높이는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험에 들 때마다, 마음이 어려울 때마다, 슬픈 일이 있을 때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고백하시는 거예요. 다윗처럼 여호와 우리 주여, 주여, 주의 이름이, 주의 이름이, 주의 이름이 나의 삶 가운데에, 주의 이름이 바다 가운데에 있었던 것처럼 주의 이름이 내가 공부를 하던, 주의 이름이 아침에 일어나던 저녁에 잠을 자던, 주의 이름이 내가 무엇을 하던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 다윗의 고백이 바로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이름은 오직 주의 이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주의 이름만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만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네, 적용입니다. 마지막 적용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제 시편에 가장 먼저 나오는 찬양시라 불리는 시편 8편 다윗의 시를 보았습니다. 묵상 초반에 던졌던 질문 기억하십니까? 오늘 나는 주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고 있나? 아니면 주의 대적, 원수처럼 살아가고 있나? 이 질문이었죠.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 곳곳에 세워가는 것에 우리의 목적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마다 다윗의 마음으로 이 시편 8편을 고백하기를 소망하고요. 오직 주의 이름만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삶의 곳곳에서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결단 기도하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지막으로 다 묵상하고 난 다음에 결단의 한 줄 기도를 적지 않겠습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적을 텐데 저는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만의 언어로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의 이름만이 오늘 나의 삶에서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원수처럼 살아왔던 삶의 습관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결단 기도를 해봤는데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적어보시고 오늘 저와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제가 마무리 기도할게요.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 가운데에서 주의 이름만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던 내가 어떤 것을 보면서 무엇을 접하면서 살아갈지라도 그곳에서조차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이름만 고백하며 살아가는 오늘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 책상 앞에 앉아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을 때에도, 내가 오늘 밥 먹을 때에도, 하나님 내가 무슨 어떤 사람을 만나 어떤 친구와 어떤 대화를 할 때에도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원수처럼 살아왔던 그런 습관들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8편 다윗의 찬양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에 함께하고 계시는 영광으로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감격하여 고백하였던 다윗의 그 찬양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오늘 나의 삶에서 삶의 곳곳마다 나 또한 다윗처럼 이런 하나님의 이름, 주의 이름을 고백하며 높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원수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렇게 주님의 이름만을 높이며 주의 영광을 높이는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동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네, 다음 주 수요일 날 아시죠? 우리 큐티뿌띠는 계속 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만나요. 안녕.